어둠을 받아들일 시간인가? 그렇습니다. 신규 마스터리 코어가 나왔는데요. 그중 루미너스 스킬을 김제국 시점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간단히 다뤄보겠습니다. 일단 Light Reflection. 본 서버에서는 원래 이런 느낌입니다. 실제 제가 이 스킬 때문에 루미를 시작했었죠. 사냥 특화된 스킬이었는데 테스트 서버 Light Reflection입니다. 뭔가 느려진 것 같습니다. 차랑차랑 하던 느낌이 사라졌군요. 뭐 사냥 스타일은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이것도 뭐지? 테스트 서버도 거짓말 탐지기가 있나요? 이 스킬 평가를 내려보자면 뭔가 너프 당한 것 같은 기분이 든다. 딜적인 측면으로는 좀 나아지긴 하겠으나 빛이 아닌 레이저 쏘는 느낌으로 바뀌었네요. 사실 대부분 직업들과 달리 루미너스는 무려 스킬 비슷한 걸 받았는데 그 이름은 Endless Darkness입니다. 이클립스 상태에서 어둠 마법 사용 시 이런 식으로 2초마다 때려줍니다. 어둠 상태일 때 딜 로스가 좀 감소하겠네요. 또한 Equilibrium 상태에서 이퀄 마법 사용 시 똑같이 스킬이 나갑니다. 추가로 딜이 나가니 쓸만은 하겠네요. 일단 루미는 이퀄 상태가 아니면 딜이 안 나와서 어둠 때 추가타 주는 건 뭐 이해하겠어. 근데 빛 상태는 왜 안 주는 거야? 라리플 강화 스킬을 줬기에 Light Reflection의 효과를 안 넣어준 것 같은데 이거 그래도 딜 로스는 계속 생길 텐데. 그냥 뭐 두 개의 스킬 간단히 살펴보았는데 저의 한 줄 평은 그래서 어쩌라고 입니다. 그냥 기대를 안 했었는데 그대로 나온 것 같아요. 루미 구조를 좀 개선해주겠다고 했던 것 같은데 루미너스의 구조가 바뀐 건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진짜 구조를 개선할 생각이었으면 Light Reflection 강화 스킬에 Equilibrium 가는 횟수가 10회로 감소합니다 라든지 Endless Darkness에 가만히 있어도 게이지가 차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라든지 게이지가 없어도 Absolute Kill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등 그러한 것이 추가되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메이플은 루미 구조 개선할 생각이 1도 없습니다. 뭐 분명 아주 싫은 건 아니야. 추가 스킬이 나가서 분명 나의 딜은 강화가 될 것이 분명하고 메인 스킬 Absolute Kill 데미지 증가도 있기 때문에 강해지는 건 분명히 맞아. 하지만 구조에 대한 개선이 전혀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아쉬움이야.